안녕하세요 여러분, 흑발로 변신한 혜봉입니다. 네, 제가 또 염색을 했어요. 염색한 기념으로 헤어케어 2탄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헤어케어 1탄 때는 약간 습관의 중요성을 많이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좀 제품 위주로 많이 설명을 드릴게요. 1탄에서 사용했던 제품들 말고 그 이후로 또 제가 몇 가지 꿀템들을 찾아낸 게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소개를 드릴 건데요. 그럼 하나하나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닥터포헤어의 씨솔트 스케일러입니다. 아, 저의 닥터포헤어 사랑은 끊이질 않죠? 이 씨솔트 scaler는 샴푸 대용으로 사용하는 건데 매일매일 사용하는 건 아니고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뿌리에다가 쭉쭉 뿌리는, 이렇게 여기에 뿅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쭉 뿌려가지고 문질문질 한 다음에 시간 좀 지나고 헹궈내고 이러는 거예요. 얘는 scaler라는 이름답게 여기 두피에 묵은 각질들 그런 거를 긁어내주는 역할을 한대요. 특히 이렇게 염색을 하고 나면은 그런 염색약 남은 것들이 좀 남아있을 수 있대요. 그럴 때 이런 scaler를 사용해주면 좋다고 하는데 얘를 이렇게 머리에 뿌리면은 살짝 소금 같아요. Sea salt, 아 소금인가? 아 소금인가 보다. 진짜 소금 같은 느낌인데 소금을 이렇게 머리에 문지르는 느낌? 아, 이 느낌 뭐야? 약간 뭐지? 약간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를 하고 나면은 머리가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주의하실 점이 얘를 이렇게 막 묻히고 문질문질 한 다음에 잘 헹궈내셔야 돼요. 이거를 하면은 두피가 뭔가 살짝 뻑뻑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뻑뻑해지고 머릿결 사이가 좀 약간 빼곡해진다 그래야 되나? 샴푸할 때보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래서 머리 사이사이를 헹궈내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안 되고 잘 헹궈주셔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얘를 다 헹궈내고 나도 약간 머리가 뻑뻑해요. 그럴 때 제가 사용해주는 게 닥터포헤어 카올린 scalp 팩. 이거는 제가 저번에 어떤 영상이었지? 염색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 염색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땐 이 모양이 아니고 약간 치약 모양으로 연고 타입이라는 게 나을까요? 짜는 부분이 딱딱하게 돼 있어가지고 알차게 사용하지도 못하고 약간 좀 불편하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씨솔트 scaler랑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훨씬 사용하기 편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scaler를 사용했던 것처럼 이렇게 쭉쭉 짜서 문질문질 해주면은 그 sea salt 사용 후에 그 뻑뻑했던 느낌이 훨씬 사라지고, 이게 scaler잖아요. 그래서 얼굴에도 필링을 하고 영양감을 쫙 채워주는 것처럼 두피에도 이거 scaler로 싹 각질을 밀어내고 팩을 해주니까 두피가 좀 더 건강해지는 느낌? 근데 조금 아쉬운 게 scalp 팩은 냄새는 좋진 않아요. 닥터포헤어 제품들이 냄새는 좋진 않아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하니까 아, 나는 냄새보다 효과가 확실한 걸 원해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닥터포헤어 제품들 많이 많이 사용해보세요. 아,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도구가 이것들을 사용하면 두피 위주로 문지르잖아요. 아무래도 손보다는 이런 다이소에서 파는 샴푸 브러쉬?
이런 브러쉬를 사용해서 빗어주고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머리 감기가 용이할 거예요. 특히 이 scaler를 사용할 때는 머리가 진짜 뻑뻑하기 때문에 이런 샴푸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좀 더 힘이 덜 들어요. 손으로 하면 좀 팔이 아파요. 그리고 scalp 팩 할 때도 얘로 하면은 조금 더 깊이 그 팩이 스며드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두피에는 scalp 팩을 하고 여기 모발에는 또 트리트먼트를 하는데요. 제가 저번에 헤어케어 영상 1탄에서 뮤겐스를 많이 추천드렸었는데 간증 댓글이 쏟아지더라고요. 너무 뿌듯했어요. 그래서 또 좋은 제품 없을까? 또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이럴 만한 제품 없을까? 하고 찾아보던 와중에 이 엘라스틴 바이오테라피 헤어팩을 찾게 됐어요. 이거는 제가 본가에 갔다가 본가에 가면은 뮤겐스를 들고 가기 살짝 좀 그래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썼는데 웬열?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는 약간 이런 팟 타입에 퍼서 쓰는 헤어팩 트리트먼트거든요. 이거는 냄새도 좋아요, 심지어. <laughs> 뮤겐스는 냄새가 조금 그랬는데 얘는 냄새도 되게 좋고 이렇게 듬뿍듬뿍 퍼가지고 이렇게 머릿결에 발라가지고 슥슥슥슥 빗어주듯이 바르고 시간 좀 지난 다음에 헹궈주면은 정말 정말 부드러워요. 솔직히 말해서 뮤겐스보다 부드러워지진 않아요. 뮤겐스가 짱이긴 한데 근데 얘는 제가 오프라인에서 사용해본 제품 중에 가장 괜찮았고 제가 저번에 헤어케어 1탄에서는 오프라인에서 가장 괜찮았던 제품으로 토니모리 그 마이오팩을 추천드렸었는데 그것보다 얘가 훨씬 좋아요. 아무래도 엘라스틴이라 그런가? <laughs> 그리고 헤어팩이다 보니까 그냥 바르고 바로 헹궈내지 않고 이렇게 좀 이렇게 뭐 그 뭐지 그 뭐라 그러죠? 헤어캡? 헤어캡 쓰고 헤어팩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좋은 것 같고요. 아무래도 뮤겐스는 좀 흐르는 타입이고 그게 두피에 들어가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서 헤어캡을 싸고 있지 못했는데 얘는 좀 되직한 느낌의 크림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듬뿍듬뿍 떠서 바르고 헤어캡 쓰고 있기도 되게 편하고요. 정말 오프라인에서 트리트먼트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강추, 완전 강추하고요. 얘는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광고 아니고 제가 정말로 정말 열심히 찾았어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제품 알려드리고 싶어서 트리트먼트 열심히 찾았어요. 저의 큰 수확입니다. 엄마에게 이 영광을 돌려야겠네요. <laughs> 저에게 이 헤어팩을 사용하게 해준 엄마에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헤어 오일이에요. 이거는 제가 헤어 케어부터 같이 했던 Get Ready With Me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던 힐링버드 헤어 오일이에요. 얘는 염색 손상 케어, 얘가 열 손상 케어인데요. 제가 그 영상 속에서는 이 열 손상 케어는 사용을 좀 오래 했던 편이라서 이거는 좋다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염색 손상 케어는 좋은지 잘 모르겠다, 아직 사용해본 지 얼마 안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그 영상을 찍은 지 좀 한 달? 한 달이 넘었네요. 헤어 오일을 사용한 지도 한 달이 넘었어요. 그래서 얘의 효과를 정말 충분히 봤습니다. 제가 보라색 머리였잖아요. 이렇게 흑발로 변신하기 전에. 근데 원래 보라색이 굉장히 빨리 빠지는 색이에요. 그래서 보라색으로 처음에 염색을 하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진한 어두운 색이었다가 며칠 지나면은 보라색 됐다가 연보라색 됐다가 이제 베이지로 넘어가는 이 단계가 굉장히 빨리 찾아오는데 이 염색 손상 케어를 열심히 사용하니까 확실히 그 보라색감이 오래 가더라고요. 염색을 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딱 연보라 단계까진 갔는데 베이지로 안 넘어가더라고요. 진짜 확실히 컬러를 잡아주는 그런 능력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염색을 잡아주기 위한 샴푸는 전혀 사용을 하지 않거든요. 염색을 잡아주는 것보단 나의 두피가 중요해 이런 타입이어서 이런 두피만 관리하는 샴푸를 사용하는데 그런 샴푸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컬러가 유지됐던 거는 얘 몫이 컸던 것 같아요. 힐링버드 데미지 리커버리 헤어오일. 근데 이거 매일 사용했는데 양이 그렇게 빨리 줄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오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한 번에 바르는 오일의 양이 이거 말고도 막 여러 개가 <laughs> 되다 보니까 그냥 한 펌핑 정도로만 해서 이렇게 바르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안 주는 것 같아요. 이 열 손상 케어는 그 Get Ready With Me 영상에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지금 엄청 많이 줄었어요. <laughs> 머리 말리기 전에, 드라이기 하기 전에도 발라주고 고데기 하기 전에도 발라주니까 이렇게 좀 이런 염색 손상 케어보다는 확실히 빨리 줄어드는 감이 있긴 있어요. 아무튼 얘를 바르고 나서 드라이, 고데기를 하면은 확실히 손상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있어요. 원래 헤어 오일을 바르고 고데기나 이런 열을 주면은 그 오일 성분, 기름 성분 때문에 머리가 오히려 더 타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절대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었고요. 아마도 얘는 제가 고데기를 하는 한 계속해서 구매해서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헤어케어 제품들, 새로 발견한 헤어케어 꿀템들 가지고 이렇게 케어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추천드린 제품 사용하고 정말 괜찮았다 싶으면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저는 그거에 정말 뿌듯함을 느껴서 이런 영상을 찍는 거랍니다. 헤어케어 1탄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이라면 그 영상은 정말 꼭 봐주시길 바래요. 일단 그게 기본 베이스가 되고 이 2탄이 이 제품 꿀템들이 추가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모두 건강한 머릿결을, 건강한 두피를 가집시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